자, 우리가 이제 기다리고 기다렸던 순서가 다가왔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전지수 선수.
힘을 내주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의 열띤 응원이 필요하겠습니다. 마음껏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전지수 선수.
싱글 악셀.
네.
마루를 크게 쓰면서 움직여줬고요.
네. 자, 여기서.
더블 살코.
네.
잘 버텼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번 더.
더블 loop, double toe. 잘했습니다.
네.
잘 버텼습니다. 어려운 도입에서 camel 포지션, upright 포지션 너무 좋고요. 다시 한 번 더 upright 포지션, sit behind까지 좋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더블 flip,
네.
한 번 더 double loop,
훌륭한 landing까지.
안정감 있는 점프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Double flip, double toe,
아하, 이게 약간의 실수가 나왔는데요.
layback 스핀,
네.
어렵게 도입해서 C-spin side position, choreo step sequence, 웅장한 음악에 맞춰서 긴 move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무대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스텝 footwork sequence.
아, 네. 대한민국의 전지수 선수의 멋진 경기였습니다.
The Storm이라는 음악 제목처럼 정말 태풍처럼 폭풍처럼 몰아붙이는 경기였는데요.
네. 아,
너무 안정적이게, 물론 실수가 있긴 했지만 스케일이 큰 점프들을 안정감 있게 보여줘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위원님께서는 이 경기 중에서 어떤 점이 제일 인상 깊었나요?
사실 긴장이 많이 됐을 텐데 첫 점프부터 굉장히 좋은 스케이팅으로 스케일 크게 크게 마루를 넓게 쓰면서 움직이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아, 그쵸. 아, 네네.
그러면서도 음악에 맞춰서 놓치지 않고 끝까지 에너지를 끌고 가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점프 스케일도 굉장히 컸고요.
어, 네.
스핀들도 깔끔하게 수행했고요.
약간의 실수가 있었지만 정말 모든 걸 다 보여줬던 우리 전지수 선수였습니다.
네, 정말 모든 걸 다 쏟아부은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무대도 우리 대한민국의 박주은 선수가 준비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난 아시안 선수권 여자 주니어 부분 은메달리스트인데요.
아, 네.
1등과 점수차가 0.17점 차밖에 나지 않았었어요.
0.17점 차요.
네.
17점.
오늘도 좋은 경기를 기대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지금 전지수 선수의 하이라이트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악셀 깔끔하게 턴으로 띄워줬고요.
아, 네.
복잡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더블 살코 약간 중심이 뒤로 빠졌는데도 잘 잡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Double loop, double toe. Landing이 조금 아쉬웠는데 double toe를 붙이다가 약간의 실수가 났지만 잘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Camel position. 여기서 upright position 너무 잘 수행해줬고요.
네. 다시 봐도 훌륭하네요, 정말.
Upright spin에서 sit behind까지 연결까지 너무 좋았습니다.
아, 네. 점수가 나왔습니다. 72.51점으로 랭크 1위에 올라갑니다.
너무 좋은 점수를 잘 받았습니다. 너무 축하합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러면은 전지 선수는 동메달을 일단 확보한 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동메달 확보입니다.
네. 네, 좋은 점수를 받고 우리 전지 선수가 퇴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무대도 대한민국 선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박주은 선수입니다.
더블 악셀
아우. 관중들의 환호와 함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landing해냈습니다. 한 번 더.
그래서, 아, 네.
좋습니다. 연결 double toe까지 훌륭하게 성공해냈습니다.
네, 맞습니다.
Double Lutz, traveling, camel position, upright position, sit behind까지 연결했습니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어렵게 도입해서 sit twist position. 좋습니다. Double flip, double toe. 좋습니다.
Double loop, double flip. 약간의 실수가 보였지만 잘 버텼습니다.
네.
어려운 도입에서 camel 포지션에서 중심을 잃었는데요. 얼른 잊고 다음 기술을 깔끔하게 수행해야 합니다.
네.
음악 시퀀스,
자, 노래가 바뀌면서 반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Choreo step sequence, 음악에 맞춰서 움직이고 있고요.
네.
마지막 기술로 마무리합니다.
아, 네. 대한민국의 주은 선수였습니다.
스핀에서 큰 실수가 하나 있긴 했지만 나머지에서 너무 잘 수행해줬습니다.
네. 아, 네. 우리 박주은 선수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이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고난이도의 기술을 성공해내는 모습이었는데요.
아,
마지막 순간까지 다시 점검하고 또 점검했던 점프였는데 큰 대회에서 성공하게 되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아, 아, 네. 위원님 눈에서 꿀이 떨어진 것 같은데요.
<laughs>
우리 전지 선수, 박주은 선수, 우리 자랑스러운 두 명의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의 경기까지 만나봤습니다.
두 선수 모두 좋은 경기를 수행해줘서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경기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것이 너무 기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홈 그라운드만큼 우리 대한민국 장수 선수들이 잘하면 더 좋잖아요.
맞습니다.
연맹에서도 감독님도 너무 제천시도 이 시합을 위해 많이 노력해 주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애를 쓴 건 선수들이겠죠.
아, 그렇죠.
그 선수들이 자신의 기량을 다 보여주는 경기를 수행해서 너무 뜻깊은 시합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박주은 선수의 지금 하이라이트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초반에
더블 악셀. 쇼트 프로그램에서도 half rotate 결과를 받았었는데요.
네네.
약간은 회전수에서 콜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잘 수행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잘 버텼습니다. 더블 러치. Dribbling, camel 포지션, upright, upright 포지션, sit behind. 선수들 포지션도 깔끔하고요.
어, 아, 네네.
회전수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Illusion, sit twist 마찬가지로 포지션도 너무 예쁘고요. 좋습니다. Double flip, double toe, double loop.
어,
약간은 지쳐 보였는데도 잘 수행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컨디션은 다 다를 수 있지만 경기를 끝까지 계획한 대로 수행해내는 것도 선수의 역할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모든 선수가 그렇겠지만은 뒤로 갈수록 체력적으로 집중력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호흡도 가빠지고 심박수도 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선수들이 이겨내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던 우리 대한민국의 박주은 선수.
선수들이 끝나고 나서야 웃네요.
네, 그쵸. 얼마나 긴장이 많이 됐을까요?
맞습니다.
계속해서 제20회 아시아 롤러스케이팅 선수권대회 우리 주니어부 여자 선수 프리스타일 롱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은 대만의 황민리 선수, 주니어부 여자 선수 프리스타일 롱 프로그램 마지막 선수인데요.
우리 황밀리 선수의 네. 점수가 나왔네요. 68.86점으로 랭크 2위로 올라갑니다.
전지수 선수 은메달 확보, 박주은 선수 동메달 확보입니다.
네. 아, 맞네요. 우리 두 선수 모두 메달 확보가 확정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 대만의 마지막 황밀리 선수의 경기에 따라서 우리 박주은, 전주 선수의 메달 색깔이 달라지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마지막 황밀리 선수의 경기 지켜보시죠.
Double two, double 룰, double three.
네. 첫 번째 점프 어땠습니까?
무난하게 잘 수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 네.
고난도 점프들이 연속되는 점프들이었는데요.
네네.
큰 실수 없이 잘 마무리했습니다. Double camel. 다시 한 번 더 camel 포지션, camel four, 그리고 업라이트 더블 합니다. 연결해서 C-spin을 수행하고요. 다시 업라이트로 수행합니다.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 포지션의 스핀을 연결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Choreo sequence.
리듬에 맞춰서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보여주는 우리 황밀리 선수입니다.
악셀, double toe,
그래서 네.
싱글 살코. 더블 살코를 구성했던 것 같은데 landing이 약하게 되면서 싱글 살코로 대체한 것 같습니다. Double flip, footwork sequence, camel position, sit position,
이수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upright position까지 수행합니다. 마지막 스핀, upright 스핀을 보여주네요.
아, 네. 아, 이렇게 대만의 황밀리 선수까지 만나봤습니다.
Warm-up 때나 연습할 때는 상당히 고난이도 점프를 계속해서 연습했었는데요.
아, 네네.
더블 악셀을 연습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실제 경기에서는 쓰지 않았어요.
저는 알았네요.
네.
아하. 그런 걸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뭐,
아무래도 큰 기술을 하고 <laughs> 실수를 하는 것보단 안정적인 기술을 수행하는 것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안정적으로 경기를 마무리하겠다라는 선택지가 아무래도 이 황밀리 선수의 감독과 선수의 이야기한 부분이겠군요.
네, 그런 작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실수를 해서 전체적으로 프로그램 점수를 감점받는 것보다 조금 낮은 기술로 안정적인 수행을 통해 높은 구성점을 가져오겠다는 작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무조건 높은 난이도의 기술을 보여준다고 해서 높은 점수를 받는 건 아니군요.
아닙니다.
아,
높은 기술을 수행했을 때 실수를 하게 되면 오히려 낮은 기술을 수행하는 것만 못하게 되기 때문에
네. 아, 아, 그렇군요.
아마 이렇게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자, 황밀리, 대만의 황밀리 선수의 하이라이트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Double toe, double loop, double flip. Landing에서 살짝 흔들리긴 했지만 그래도 잘 버텼습니다.
아, 네네. 그렇습니다.
Double loop,
주니어부 여자 선수 프리스타일 롱 프로그램 마지막 선수였던 우리 황밀리 선수.
스핀도 굉장히 어렵게 포지션 변형을 해줬고요.
아,
스핀, 다시 한 번 더 업라이트 스핀.
네. 자, 이제 하이라이트 장면을 보여준 이후 이제 황밀리 선수의 최종 결과가 나올 텐데요. 그 최종 결과 점수에 따라서 우리 박주은 선수와 전지 선수의 메달 색깔이 확정되겠습니다. 메달 확보는 확정되었죠?
네, 맞습니다. 두 선수의 이제 메달 색깔이 결정되는 순간인데요.
네. 황밀리 선수가 최종 점수가 어떻게 될지.
전지수 선수도 오늘 너무 잘 타줬기 때문에 결과가 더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황밀리 선수 네, 하이라이트 장면까지 만나봤습니다.
다들 너무 멋있는 선수의 모습에서 kiss and cry zone을 가면 너무 귀엽고 어린 선수가 되네요.
아하. 네, 맞습니다. 최종 점수가 나왔습니다. 69.70점.
네, 전지수 선수가 금메달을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2위에 달성하면서, 아, 네, 우리 대한민국의 전지수 선수가 금메달을, 그리고 박주은 선수는 동메달을.
동메달. 네, 맞습니다.
아하.
너무 큰 경사가 났네요. 너무, 너무너무 기쁩니다.
아, 네, 아, 네.
눈물을 보이는데요.
네, 눈물을 보이고 있는 우리 전지수 선수인데요. 아, 이 순간이 얼마나 기쁠까요?
너무너무 축하하고 그동안 고생했던 것에 대해서 보답받는 것 같아서 너무 축하하네요.
아, 네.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우리, 아, 네.
너무 좋은 일이 생겼네요.
우리 전지 선수와 박주은 선수가 모두 금메달, 동메달을 획득하면서 아주 좋은 소식을 얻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